저는 KDM 칠 기로 활동했던 휠라코리아 신발 디자이너 정다혜입니다. 제가 KDM 하면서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은 첫 번째는 공모전, 두 번째는 해외 전시회, 세 번째는 사람입니다. 공모전을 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고 해외 전시회를 하면서 골드스미스 대학교 교수님들과 많은 프로세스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어, KDM 하면서 전국에 있는 다양한 친구들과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어, 선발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많은 활동하시길 바랄게요. <laughs> 안녕.
안녕하세요. 광주 KDM 일기 강창현입니다. 저는 KDM 초창기 함께했던 오비 멤버인데요. 벌써 십일 기 회원을 모집하게 되었다니 참 세월이 빠르다는 생각도 들고 반갑게 느껴지네요.
케이디엠이라는 타이틀이 참 영광스럽고 든든한 생각이 드는데요. 앞으로 케이디엠의 십 년, 이십 년까지 축하 인사를 하고 싶고요. 케이디엠 회원이 점점 더 한국 디자이너로서 더욱 나아가서 세계 디자이너의 표본으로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이오공 디자인 이호영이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지금 디자인 제조업 관련해서 제품을 생산을 하고 또 해외 수출이랑 국내 뭐 수출 판매를 하는 그런 사람이고요. 케이디엠 이 기로 시작을 했고 지금은 어, 창업한 지 한 사 년 차 정도 되는 어, 사람입니다. 그 후배들, 창업하는 후배들이 이제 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또 한편으로 또 우려가 있긴 하지만 열심히 하신다면은 어, 좋은 기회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그 뭐 한 가지 얘기를 해주면은 이 창업이라는 게 결코 쉬운 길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가지고 창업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뭐 제품 하나를 가지고 뭐 대박을 한, 친다든지 이런 건 불가능할 것 같고, 내가 어떠한 브랜드를 가지고 이걸 지속적으로 내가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일을 여러분 좀 찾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케이디엠 오 기 중부 수료생 이기용입니다. 어, 먼저 케이디엠에 선발된 걸 축하드립니다. 저는 지금 홍대 쪽에서, 어, 크래프트 콤바인이라는 디자인 스튜디오로 디자이너 겸 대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의 비전은 일단 디자인과 공예, 다양한 영역을 디자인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비전일 수 있다고 보고, 또한 지금은 아직 작은 제품을 만들고 있지만 넘어서 좀 더 일 년, 이 년 뒤에는 어떤 공간으로까지 저희의 영역을 확대하고 한국에 머무는 게 아니라 해외까지 진출하고 싶은 게 저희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팀을 만들게 된 계기는 학교 수업 때 조과제로 만났던 팀원들과 지금까지 계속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어떻게 보면 노하우라고 할 거면 어떤 나랑 성향이 맞는, 디자인적 성향이 맞는 사람을 잘 찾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서로 작업을 같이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어떤 창업이라든지 이런 디자인 팀을 만들고 싶다 하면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운 학교에서 찾는 게 어떻게 보면 더 현실적이고 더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추천드립니다. 어, 케이디엠 당시 가장 큰 비전은 어떤 디자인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거였던 것 같아요. 정말 디자인에 열정이 있는 친구들이 많이 들어왔고 그 친구들과 같이 다양한 디자인 작업을 하면서, 어, 정말 이런 협업 자체도 배울 수 있었고 또 디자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거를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지원을 통해서 다양한 경험을 했는데 이렇게 환경을 조성해주는 게 케이디엠의 가장 큰 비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어, 마지막으로 케이디엠 활동을 하고 있는 바로 지금 당시가 어, 여러분의 디자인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시기를 헛되이 쓰지 말고 케이디엠에서 해주는 지원 사업이라든지 교육 활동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어, 좋은 시기를 보냈으면 합니다. 다들 멋진 케이디엠 활동을 하기를 바랍니다.